자, 습기찬, 습한 같이 표현해 보겠습니다. Lembap, lembap. 여러분 요거는요, L 표현이요, 입천장에 대이는 거예요. 우리 L와 L이 앞에 나왔을 때 제가 발음 차이 보여드릴게요. L이 단어 가장 앞에 나왔을 때 lembap, 혀가 위에 대이죠. 근데 만약에 R가 앞에 나와 있으면 혀가 입천장에 대이지 않아요. Lembap, lembap. 좀 다르죠. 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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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름. 차이 조금 캐치하세요. 자, lembap은요, 우리 현지 친구, 제가 정말 best friend가 한국에서 한 삼 년 정도 살다가 이제 돌아갔어요. 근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Korea tidak kalah 라고 표현했는데 kalah가 지다라는 표현이거든요. 그러면은 한국이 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더위에 지지 않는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왜냐하면 너무 습해서. 여름에 습한 거는 한국이 더 더하대요. 조금 느낌 오실까요? 한 번 더 표현해 볼게요. Lembap. 자, lembap이라고 표현하면요, 습한이라는 표현도 되지만요, 우리 여자분들 특히 화장 같은 거 하기 전에 우리 수분크림 되게 중요하잖아요. 수분크림 뭐 하기 위해서 바르는 거예요? 보습을 위해서 바르는 거죠. Lembap은 습하다라는 느낌도 있지만 보습이라는 의미도 있어요. 그래서 촉촉한, 습한이랑 촉촉한이랑 결국에 수분기가 많다라는 의미잖아요. 우리 한국어로 느꼈을 땐 습하다 하면 되게 약간 끈적한 느낌이고 촉촉하다면 뽀송한 느낌인데 이 두 가지 결국에 같은 느낌이죠. 같이 쓰실 수 있다라는 거 챙겨주시면서 표현 한 번만 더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Lembap. 어렵지 않죠?